아유, 온몸이 그냥 뭉치고 피곤하고 근육이 그냥 아프고 누가 좀 마사지나 해줬으면 좋겠다. 아이고, 옆에서 마사지 해줄 사람도 없고. 아, 맞다. 다이소에 마사지기 팔던데 한번 사러 가볼까? 볼수록 매력있다. 볼수록 빠져든다. 안녕하세요, 재성몬티비의 재성몬입니다. 자, 오늘의 아이템입니다. 여러분들 뭐 직장생활 하시고 집에 퇴근해서 또 누워있으면 또 참 이제 하루하루 나이가 먹어가면서, 저도 그렇거든요. <laughs> 이제 하루 한 해 한 해 나이를 먹어가면서 이제 온몸이 예전과 같지 않음을 느낍니다. 일단 누가 좀 주물러주면 좋겠는데, 마사지도 좀 해주면 좋겠는데, 그래서 오늘은 또 이렇게 아이템을 들고 왔습니다. 항상 제가 또 저렴한 것도 잘 찾아다니지 않습니까? 제가 우연히 그냥 돌아다니면서 이게 찾아보다가 <laughs> 이게 보이는 거예요, 이게. 그래가지고 이런 또 신박한 아이템이 또 어떤 성능일지 궁금해서 가져왔습니다. 장갑형 마사지기입니다. 장갑형 마사지기. 긴 말 필요합니까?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바로 뜯어볼까요? 개개개. 장갑형 마사지고요. 앞면에는 뭐 이렇게 좀 근데 이게 좀 무섭게 생겼네, 마사지기가. <laughs> 어쨌든 좀 이렇게 장갑형 마사지기라고 적혀 있습니다. 팔, 다리, 어깨, 목 등을 시원하게 마사지. 9개의 볼이 회전하여 뭉친 근육을 풀어줘요. 자, 보시면 뒷면 지압돌기 샤워시 마사지가 가능하고요. 팔, 다리, 어깨, 목 등을 시원하게 안마해줍니다. 이렇게 <coughs> 아이고, 이렇게 손가락 걸이가 있어가지고 뒷부분에 손가락을 끼워 편안하게 사용하세요. 힐링 마사지 뭐 이렇게 돼 있고요. 뒷면에는 장갑형 마사지기 또 적혀 있고요. 예, 360도 회전 롤러, 목부터 어깨까지 롤링하면 마사지, 종아리부터 허벅지까지 마사지, 팔과 손을 쓸어내밀면 마사지, 길이 조절 가능, 이렇게 했습니다. 주의사항이 또 있네요. 1회 5분 정도로 사용하시고 장시간 사용하지 말라고 합니다. 왜요? 5분 이상 뭐 이게 뭐가 나오나, 뭐가 나오나? 5분 이상 사용하면 뭐가 되나? 5분 이상 어쨌든 사용하랍니다. 사용 중에 이상을 느꼈을 경우에는 사용을 중단하고 의사와 상담해 주시길 바랍니다. 이건 또 왜요? 이게 <laughs> 뭐 있나? <laughs> 그렇습니다. 그러면 사용 중 롤러가 부드럽게 회전하는 것을 확인하신 후 사용하십시오. 화기 및 고온다습, 직사광선을 피해서 보관해 주십시오. 너무 과한 힘을 주어 사용하지 마십시오. 피부에 상처가 날 수 있습니다. 이게 이게 가지고 어쨌든 그렇고요. 유소아의 손에 닿지 않게 주의해 주십시오. 본래 용도 외에 사용하십시오. 본래 용도 외에 뭘 사용할 수가 있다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열어봅시다. 이렇게 또 박혀 있네요. 뜯어보면 자, 이건 뭐 이런 거고. <laughs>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꽂을 수가 있고요. 손에 9개의 볼, 그냥 볼이구나. 9개의 볼이 회전을 하면서 뭉친 근육을 풀어준다고 합니다. 한번 해볼까요? 시원할 것 같은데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그냥 팔 한번 해봅시다. 팔. 어휴, 팔 한번. <laughs> 뭐 약간 확실히 이게 벌게진다. 보이십니까 여러분들? 이래서 5분 이상 사용하지 말라는 건가? 이건 많이 하면 빨개지네. 이렇게 되고요. 좀 힘 조절 같은 경우는 확실히 내가 하는 거니까 내가 스스로 좀 세게 하고 싶으면 세게 하면 될 것 같고, 또 약하게 하고 싶으면 약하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목 뒤 이런 데 좋네. 이게 솔직히 아이씨, 머리. 아, 머리카락. 내 소중한 머리카락! 이렇게 또 팔을 바꿔가지고 이쪽 팔도 이렇게 해주고. 제가 좀 털이 많죠, 몸에. 그래서 <laughs> 몸엔 털이 많은데 머리는 털이 없어요. 특히 이게 좋은 건 저는 약간 여기보다는 좀 쫑아리 이런 데가 좋을 것 같아요. 쫑아리. 저의 이 희고 아름답고 털이 많은 <laughs> 쫑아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런데 보통 요런데 많이 뭉치잖아요. 보통 요런데 많이 뭉치니까 이 좀 혐짤이긴 한데 요런데 아니면 요런 데들 좀 뭉대주면 이 <laughs> 마사지 하는 게 아니고 때 벗기는 것 같은데? 자, 오늘 이거 장갑형 마사지기 한번 해봤는데 잘 모르겠어요. 이게 잘 모르겠어. 이게 좀 시원한 건지 아닌지. 이게 솔직히 내가 하는 거는 좀 이게 위치상 좀 한계가 있을 것 같고요. 좀 남이 좀 뒤에서 막 어깨 같은 데 이렇게 막 꾹꾹 눌러주면서 해주면 시원할 것 같긴 해요. 그래서 이건 뭐 선뜻 추천은 못 하겠습니다. 그래도 뭐 저는 종종 쓸 것 같습니다. 이거 좀 다리 주물러주고 하는 데는 괜찮을 것 같아서. 예, 그렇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콘텐츠가 마음에 드셨다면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. 제발.